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입니다. 바울이 먹지 못한 사람들을 먹이고 절망한 사람들을 위로하며 하나님의 구조 약속을 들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선했던 이백칠십육 명 모두 안전하게 상륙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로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경솔한 출발에 대하여 말했지만 곧 먹지도 못하고 지쳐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에 근거하여 선원들과 일행들의 생명이 무사할 것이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사람들은 바울의 위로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의 말에 희망을 가져봅니다. 구원의 소망이 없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말씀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광풍에 밀려 이리저리 지중해 아드리해를 떠돈 지 십사 일째 되던 밤에 육지에 가까워짐을 짐작하고 닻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기다립니다. 밤에 무리하게 육지로 가다가 암초에 부딪힐 수 있으니 안전한 항해를 위해 날이 밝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공들이 자신들만 살겠다고 거룻배, 즉 구명보트로 탈출을 시도하지만 사공들이 없이 배를 안전하게 육지까지 갈 수 없으므로 바울이 백부장에게 알려 군인들에 의해 제지당합니다. 날이 밝자 출발 전에 바울은 십사 일간 제대로 먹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안전한 탈출을 위해 음식을 먹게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손을 놓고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됩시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날이 새자 어느 땅인지 모르지만 항만이 보여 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안 쪽으로 나아갑니다. 항만을 향해 천천히 가던 중 배가 두 물살에 합쳐지는 곳에 이르면서 그만 모래톱에 얹혀집니다. 십칠 절에서 광풍을 만났을 때 스르디스를 만날까 걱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스르디스는 강이나 바다를 끼고 모래가 쌓여 있는 모래톱을 말합니다. 유라굴로 때는 피해갔던 그 모래탑을 지금 만난 것입니다. 배의 앞부분인 이물은 모래 속에 박혀 움직이지 않았고 배의 뒷부분인 고물은 심한 파도로 인해 점차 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군인들은 배가 파손되는 틈을 타고 죄수들이 헤엄쳐서 도망칠까 두려우니 다 죽이자고 백부장에게 제안을 합니다. 당시 죄수를 지키지 못한 군인들이 대신 벌을 받아야 했기에 이런 제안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바울을 살려야 하므로 군인들의 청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기지를 발휘해 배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이 모두 무사히 육지에 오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짐을 신뢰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우리의 삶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울의 도움으로 사공들을 저지한 백부장은 이번에는 바울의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은 바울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백부장이 바울을 구하게 되지만 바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상륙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제 역할을 감당할 때 그 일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길 바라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